칼을 이용해서 비늘을 모두 제거해 줍니다. 연어 머리 쪽으로 사선으로 칼집을 넣어서 머리를 제거해 줍니다. 머리가 제거된 연어는 꼬리 쪽으로 칼집을 넣어 줍니다. 연어 등 쪽으로 넣어서 연어를 세장뜨기 해줍니다. 자, 반대편도 뒤집어서 똑같은 방법으로 연어 뼈를 제거해 줍니다. 연어 배 쪽에 있는 가시를 제거해 줍니다. 등 쪽에 있는 가시를 제거해 줍니다. 가시는 살이 부서지지 않도록 조심해서 제거해 줍니다.
꼬리 쪽으로 칼집을 넣어서 연어 껍질을 제거해 줍니다. 연어 껍질을 제거할 때는 칼을 기울여서 살이 붙어 나오지 않도록 조심해서 제거해야 합니다. 연어는 요리 용도에 맞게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사용하시면 됩니다.